안녕하세요, 옐롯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고 많은 분들이 기다려주셨던 스킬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스킬 만드는 법은 정말 댓글이 많았는데요. 지금 앞에 보이는 파트는 메테오 스킬에 들어가는 하나의 재료이고요. 이 메테오뿐만이 아니라 총 5개의 스킬을 준비했습니다. 지금 겉보기에는 좀 많이 이상해 보이지만 스크립트를 적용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적용을 한다면 꽤 멋있는 스킬이 될 겁니다. 시작하기 전 이 스킬 만들기 키트는 더보기란에서 모델 링크에 들어가서 다운을 받으시면 되고요. 다운을 받으셨다면 여기 toolbox에서 인벤토리 탭에 들어가서 이렇게 모델을 불러오시면 됩니다. 영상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View에서 Explorer 창과 Property 창을 열어줍니다. 불러온 스킬 만들기 키트를 열어보면 아이템, Workspace, 그리고 Replicate Storage라고 적힌 모델이 있습니다. 이렇게 Replicate Storage에 넣어서 그룹을 풀어주시면 되겠고요. Workspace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Workspace에 넣어서 모델을 풀어주세요. 그리고 아이템이라는 모델이 있죠. 자, 여기 Starter Pack에 넣어서 Ctrl U를 눌러서 모델을 풀어줍니다. 그리고 여기 스킬 만들기 키트 모델은 지워주시고요. 한번 플레이를 해보세요. 여러가지 스킬들을 이렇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meteor라든지 아니면 번개, 라이트닝 같은 것들을 쓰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나면 안 되죠. 자신의 게임에 맞게 스킬 데미지 설정, 스킬의 모양 등등 나만의 스킬 만들기니까 이런 것들을 수정을 해야겠죠? 수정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합시다. 여기 Explorer 창에서 Starter Pack에 있는 아이템들을 찾아주시고요. 먼저 meteor라는 아이템을 자신에 맞게 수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meteor의 스크립트를 열어줍니다. 스크립트의 뜻들은 이렇게 주석으로 달아놓았고요. 스킬 설정은 여기 메뉴에서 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설정부터 알아볼게요. 스킬 파트 이름으로 적혀있죠? 스킬의 모양을 바꿀 때 쓰는 설정입니다. 여기 스크립트에 meteor라고 적혀있는데 스크립트 X를 눌러주시고 아까 넣은 Replicate Storage의 스킬 폴더를 보면 여기 meteor라고 파트가 있습니다. 이 파트를 지워주고 새로운 파트를 만들어서 meteor 아이템에 적용시키면 스킬의 모양을 바꿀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네모 파트를 하나 만들어서 적용을 시켜 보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었다면 이름을 다른 것들과 겹치지 않게 적은 후 쭉 끌어당겨서 스킬에 넣어줍니다. 그런 다음 이 파트의 이름을 복사해서 여기 메테오 스크립트에 스킬 파트 이름을 바꾸어 주시면 플레이 했을 때 메테오 아이템의 모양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파트가 사라지지 않죠? 이때는 기존의 메테오 파트랑 속성을 똑같이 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일단 앵커는 풀려 있어야 하고요. 여기 밑에 Can Collide도 풀려 있어야 합니다. 그런 다음 테스트를 해보시면 잘 작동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다음 설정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용할 사운드 이름인데요. 아까 스킬을 할 때 사운드, 이제 소리가 났었죠? 그 소리를 지정해주면 되는데 여기 설정 옆에 보시면 추천이라고 써져 있을 거예요. 이 추천이라는 말은 굳이 바꾸지 않아도 되고 스킬이 잘 맞춰져 있어서 적혀 있는 겁니다. 오디오도 잘 맞춰 놓았는데 바꾸고 싶으시다면 여기 툴박스에서 오디오를 선택을 해서 원하는 이렇게 오디오를 클릭을 해준 후 이 오디오를 넣어서 이름을 여기 적용할 사운드 이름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첫 번째 사운드에는 메테오가 날아오는 소리를 넣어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 사운드에는 이제 메테오가 땅에 닿아서 펑 터지는 그런 느낌의 사운드인데 테스트 해보시고 맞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번째, 스킬 재사용 대기시간입니다. 쉽게 말하자면 스킬 쿨 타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스킬을 사용하게 되면 5초 뒤에 다시 사용할 수 있게 지금 5라고 적혀 있습니다. 스킬 쿨 타임 적어주시면 되고요. 스킬 데미지입니다. 한번 스킬을 맞았을 때 데미지가 얼만큼 들어가냐인데 플레이어 기본 체력이 100이니까 잘 생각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스킬 데미지 쿨 타임이라고 되어 있죠? 추천이라고 적혀 있는데 스킬 데미지를 한번 입게 되면 몇 초 뒤에 스킬 데미지를 또 입을지 정해주는 겁니다. 메테오 같은 경우는 한번 떨어질 때 한 번에 데미지를 입어야 되기 때문에 3초로 이렇게 적어 놓았는데 바꾸실 분들은 바꾸셔도 됩니다. 여기까지 메테오였고요. 플레이를 하게 되면 자신이 정한 사운드, 스킬의 모양이나 스킬의 데미지 이런 것들이 다 바뀌어 있을 거예요. 자신한테 쏘게 되면 데미지를 먹지 않습니다.
이렇게 메테오 스킬이었고요. 다음 스킬 적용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다음 스킬, 라이트닝 스킬을 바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트 스킬을 열어주시고요. 스크립트를 더블 클릭해줍니다. 메테오 스킬이랑 굉장히 비슷하게 스킬 설정이 있고요. 바뀐 점은 skill name 이라는 설정이 두 개 있다는 것과 사운드는 하나, 그리고 delete 라는 변수가 하나 더 있다는 겁니다. 이 skill name, 스킬 파트 이름이라는 변수가 두 개 있는 이유는요. 이렇게 스킬을 발사했을 때 작은 번개와 큰 번개 두 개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는 이펙트하고 하나는 파트인데요. 아까 메테오처럼 skill name 바꿔서 적용해 주시면 되겠고요. 번개 높이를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 기존 번개 스킬보다 크기가 크거나 더 작다면 여기 31번 줄과 35번 줄에서 수정을 할 수가 있어요. 23을 25로 하면 번개가 더 위로 올라가고요. 50으로 만들고 플레이를 하면 번개를 이렇게 딱 소환하면 저 위에서 소환이 되게 됩니다. 사운드도 아까처럼 바꾸어 주시면 되고 스킬 재사용 대기시간, 스킬 데미지, 스킬 데미지 쿨 타임도 똑같습니다. 그리고 새로 나온 설정이 있죠. delete라는 설정인데요. 번개가 한번 소환되고 몇 초 뒤에 삭제가 될지 적용해주는 설정입니다. 만약에 3초로 하면 번개가 3초 뒤에 사라질 거예요. 여기까지 라이트닝 설정법이었고요. 점점 더 빠르게 가볼게요. 레이저라는 아이템입니다. 스크립트를 열어보시면 이렇게 스킬 설정이 아까처럼 똑같이 있죠. 여기도 아까랑 다른 게 없어요. 플레이를 해서 사용을 해보면 이렇게 레이저라는 스킬인데 아까와 똑같이 파트 바꾸고 오디오 바꾸고 그리고 스킬 쿨 타임도 정해주고 스킬 데미지도 정해주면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1에서 10을 추천하고요. 만약에 여기 스킬 파트를 바꾸어서 레이저가 더 길어졌거나 짧아졌다면 여기 위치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60번 줄과 그리고 여기 86번 줄인데요. 여기 번호를 150 조금 큰 수로 적어줄게요. 그리고 테스트를 하면 플레이했을 때 레이저가 저기 앞에 소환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숫자를 더 작게 하면 더 가까이 오겠죠? 이것도 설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다음 핸드라는 스킬입니다. 먼저 플레이를 해볼게요. 이 스킬 이름이 왜 핸드냐?
클릭을 하면 이렇게 피 묻은 손이 바닥을 찍게 됩니다. 메테오처럼 떨어지는 시간도 없고 바로 소환되기 때문에 이 핸드라는 기술이 제일 좋아요. 그래서 데미지를 조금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스크립트를 열어볼게요. 여기 skill name에서는 피 묻은 손을 바꿀 수가 있고요. 그리고 스킬 재사용 대기시간, 스킬 데미지 바꿔주시면 되고요. 스킬 데미지는 조금 더 줄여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이 핸드 스킬이 제일 좋기 때문이죠. 아까처럼 똑같습니다. 데미지 cool time, 스킬 데미지 cool time 말하는 거고요. Delete 0.5초를 기다리고 스킬 삭제라고 되어 있는데 이 부분도 바꾸어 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파이어 매직입니다. 불마법인데 플레이를 하면 이렇게 한번 클릭하면 5발의 불이 날아가게 됩니다. 한번 클릭하면 마우스를 따라서 5발이 나가게 되고요. 여기 스크립트를 열어보면 첫 번째 skill name, 날아가는 총, 이제 총알의 모양을 바꿀 수가 있고요. 사운드 이름 이렇게 두 개 수정할 수가 있고 쿨 타임, 스킬 재사용 대기시간입니다. 스킬 데미지, 한 번 쏠 때마다 스킬 데미지가 10이라는 뜻이고요. 스킬 데미지 쿨 타임 0.3초, 이거는 거의 필수. 네, 추천으로 적혀 있는데 되도록이면 이렇게 맞추시면 되고요. 0.2초를 기다리고 스킬 삭제, 총알이 0.2초 뒤에 삭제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맨 밑에 날아갈 탄 개수라고 되어 있는데요. 총알이 날아가는 타이밍이나 이런 것들을 계산해서 이렇게 5발로 놔뒀으니까 이 부분은 이렇게 고정이라고 적어 놓았습니다. 건드리지 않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스킬 설정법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테스트 해보도록 하죠. 파이어 매직. 이렇게 5발을 쏠 수가 있고요. 핸드. 오! 이렇게 스킬이 생기게 됩니다. 레이저 빔! 우와! 이렇게 레이저를 쏠 수가 있고요. 네 번째로 라이트닝! 이렇게 라이트닝을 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메테오입니다. 푸악, 퍽. 아까 meteor를 파트로 바꿨었죠. 이렇게 여기까지 나만의 스킬 만드는 방법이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찾아주신다면 더 고퀄리티한 스킬들을 가져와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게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이상 옐롯이었습니다.